안녕하세요. 정훈희 엑셀입니다. 엑셀 초보를 위한 오늘부터 배우는 엑셀입니다. 이번 강의는요, 여러분들이 알 것 같은데 의외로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기능에 대해 설명드릴 거예요. 바로 정말 엑셀 작업에서 많이 쓰는 서식 복사하는 방법, 그리고 서식을 지우고 싶어요. 여기서 서식이라는 거는 글자 크기를 필두로 해서 테두리 개선, 선, 그리고 뭐 음영색, 또 셀의 데이터에 대한 표시 형식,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서식입니다. 그래서 그런 서식을 지우는 방법, 그리고 엑셀의 눈금선 있죠. 이 눈금선을 없애는 방법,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빠졌네요. 균등 분할 작업까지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역시 준비했습니다. 짜잔! 서식 복사, 눈금선 숨김, 그리고 여기서 텍스트 맞춤이라는 건 이렇게 균등 분할. 이게 바로 균등 분할이에요. 요거 보이죠? 아, 떡을 자른 듯이 똑같네요. 예, 이게 균등 분할. 그래서 요 균등 분할 작업까지 우리 완벽하게 익혀서 요 문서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요거 간략해 보이죠? 그리고 여러분 여기 좀 깔끔해 보이죠? 눈금선이 없어요. 요렇게. 참고로 제가 각각 행렬의 머리글을 표시해 놨습니다. 행렬 머리글을 표시해 놓은 건 네, 여러분께서도 꼭 실습을 해 보시라는 거죠. 요대로. 아, B의 4번지에 등록번호를 쓰고 이렇게요. 네, 이대로 해서 문서를 만들어 보고 그냥 듣는 거하고 요거는 천양지차예요. 네, 완전 달라요. 그래서 꼭 실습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격적인 거래 명세표 요거 만들기 전에 기본 지식 익혀야 되겠죠? 자, 먼저 그것부터 해봅시다. 준비, ready go! 자, 먼저 엑셀 빈화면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네, 이렇게. 그리고 일단 서식이라는 거는 B의 3번지에, 자, 엑셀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 일단 머릿속에서 분리하셔야 돼요. 뭐를요? 이렇게, 자, 데이터를 제가 홍길동, 김길동, 아니, 김길동, 자, 이렇게 글자를 쓴다는 거, 이거는 셀의 내용을 입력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복사를 할 때는 이 내용을 복사한다는 건, 내용을 복사하는 거는 말 그대로 컨트롤 C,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 컨트롤 V 누르면 해결됩니다. 바로 이와 같이요. 이렇게. 맞습니까? 예, ESC. 그 다음에 이번에는 홍길동, 김길동에 여러분이 또 여기다 이렇게 썼어요. 글자 크기는 9로 했으면 좋겠어. 가운데 맞춤을 했으면 좋겠어. 그 다음에 셀의 음영색을 살짝 쿵 넣고 글자 색깔 빨강으로 할 거야. 이렇게 했어요, 제가. 자, 근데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건 뭐냐면 이 서식 있죠. 요 내용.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다가 자, 이렇게 썼습니다. 거래처 이름에다가 매일상사, 그 다음에 한일기획, 두보레, 장터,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거래처 이름을 썼습니다. 근데 이 거래처에 이 서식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서식, 즉 이 내용은 필요 없고 요 생김새, 요 생김새를 얘네들한테 그대로 갖다가 복사하고 싶은 거예요. 이 생김새가 뭐냐? 바로 모양, 서식이다 이겁니다. 그럼 이 서식을 복사할 때는 뭐를 이용하느냐면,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컨트롤 C 누른 다음에 여기 범위를 잡아서 선택해서 붙여넣기 해서 서식을 해라, 이렇게 복잡하게 알려주는데 다 필요 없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머릿속에 내용 복사야 컨트롤 C, 컨트롤 V, 그 다음에 모양만 복사할 거야, 내용 빼고, 이럴 때는 선택합니다. 자, 요 애가 원본이죠. 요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자, 요거 선택하고 이 빗자루 보이죠, 여러분? 빗자루 있어요. 여기 클립보드 그룹에 보면은 요 빗자루. 이게 서식 복사 아이콘이에요. MS 워드, 파워포인트, 엑셀 다 똑같아요. 그러면 이 빗자루가 한 번 클릭하면은 일회용이 돼요. 제가 누차 말씀드리고 있어요. 한 번 클릭하면 일회용품이다. 그 다음에 이 아이콘을 두 번 따닥 4분의 3박자 빠르기로 따닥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러면 얘는 일회용품이 아니라 영원히 쓸 수 있어요. 여러분이 ESC를 누르지 않는 한 계속 쓸 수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클릭하고, 자, 나 이렇게 하고 싶어요. 요 모양이 마음에 들어요. 서식 복사 아이콘 한 번만 누를게요. 띵! 번쩍이 알아들었다고 번쩍이 돌아가고 빗자루 따라다니죠. 자, 원하는 곳에 클릭. 어때요?
그리고 아이콘이 원래 모양으로 바뀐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여러 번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이 밑에다가 제가 이렇게 쓸게요. 신나라 기획 이렇게 하나를 더 써요. 그러면 자, 원본 데이터 클릭. 그리고요. 자, 4분의 3박자 빠르게 따닥 눌렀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곳에 클릭, 클릭, 클릭해도 되고 A 한 번에 다 할래? 범위 쫙 잡아주면 끝나요. ESC. 마무리는 ESC. 오케이? 이게 뭐예요? 서식 복사. 간단하죠? 네, 요겁니다. 이걸 여러분 틀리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서식 복사는 이럴 때도 사용이 되지만, 자, 시트 2 가서 또 연습해 볼게요. 자, 헷갈리니까. 자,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B의 3번지에다가 간단하게 주소 이렇게 썼습니다. 네, 주소. 그래서 주소를 쓰고 그 밑에 전화번호, 그리고 여기 이메일 이렇게 제가 썼어요. 그러면 자, 주소 보이세요? 주소 옆에 세 칸을 병합을 할 거예요. 요거 세 칸. 예? 요거 세 칸 병합을 하려고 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세 개의 범위를 잡아야 되죠. 그리고요. 여러분 셀 병합할 때는 이게 병합인데 이거 일일이 마우스로 누르는 거 힘들다. 그러면 제가 단축키 쓰라고 매번 말씀드리죠. 자, 단축키 뭐라고요? Alt하고 H 누르고 손 떼고 M 누르고 C. 이게 병합이에요. 오케이? 예, 병합된 겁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병합이 되잖아요. 예. 그럼 여러분이 이 병합된 내용을 갖고 이 밑에 자, 제가 하나 쓰겠습니다. 주민번호 엔터 꽝. 예, 이렇게요. 주민번호, 그 다음에 회원 고유번호, 회원번호 이렇게 있다. 그러면 주소 요 칸 있죠. 자, 여기에 여러분 테두리 요거 보이세요? 모든 테두리 이렇게 테두리를 한번 넣어보세요. 어때요? 테두리 들어가죠? 그리고 색깔도 살짝 노란색으로 넣었어요. 자, 됐죠? 그럼 요 애를 주민번호에도 회원번호에도 똑같이 이렇게 병합을 해서 색상을 넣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때도 물론 일일이 만들어도 돼요. 근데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하나 만들고 얘가 원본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모양, 요 모양을 그대로 복사하면 되죠. 자, 모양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예, 선택하고 서식 복사 몇 번? 4분의 3박자 따다. 그리고요, 주민번호 옆에 클릭, 회원번호 옆에 클릭. 아이고, 이렇게 빠르게 완성되네요. 그리고요, 더 이상 부담스러워요. 뭐가 번쩍이가. 그럼 뭐 누르면 돼요? ESC. 이게 뭐다? 서식 복사. 이해됩니까? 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렇게 열심히 서식 복사를 이용해서 서식을 만들었는데 중요한 건 이 서식을 지우고 싶어요. 서식을 지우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서식을 지울 때는 delete를 누르면 된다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이 delete 키 있죠? 여러분 키보드에. 걔는 다다다다다 이렇게 이렇게 내용이 들어있는 거 있죠? 이런 내용을 지울 때만 쓰이는 거예요. 보세요. 제가 지금 delete 눌렀거든요. 내용만 지워지고 서식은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러시는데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홈 탭의 끝에 편집 그룹에 보면은 삭제가 아니고 지우기, 지우개 그림 여기 있어요. 서식 삭제라고 안 불러요. 서식 지우기 이렇게 불러요. 요거 아래로 화살표 누르면 서식 지우기 요게 있어요. 모두 지우기는 내용과 서식을 다 지우는 겁니다. 우리는 서식 지우기 이렇게 누르면 어때요? 오, 깔끔하게 됐는데, 예, 이게 바로 서식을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가능하죠? 예. 그리고 이거 일일이 물론 얘네 다 범위 잡고 어떻게 해요? 지우기에서 서식 지우기 이거 눌러도 되죠. 되죠? 자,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컨트롤 키하고 Z 누르면 원상 복귀됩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서식을 제거한 요 형태 있죠? 요것도 서식 복사 가능합니까? 되죠, 되죠. 나처럼 해봐라. 이렇게 따닥 누르고요. 클릭, 클릭. 아, 제가 한번 눌렀나 봅니다. 그죠? 예. 자, 요것도 이건 그냥 지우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나요? 하나도 없죠. 하나도. 이거예요. 자, 그럼 이 기본적인 지식을 이해하셨다면 이제 거래 명세표 바로 이 내용대로 만들어 보는 시간 가져봅시다. B의 4번지의 내용 쓰는 거 등록번호부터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B의 4번지 여러분 클릭해요. 왜 B의 4번지죠? 이러시는데 제가 만들다 보니 그렇게 됐네요. <laughs> 자, 그래서 여기 A열은 일단 여러분 여기 너무 넓어요. 그래서 이 열의 너비 이 경계선에서 얘를 이렇게 줄이세요. 얼마쯤이요? 한 1 정도, 네, 요 정도 여유 남겨두면 됩니다. 요렇게. 그리고 B의 4번지 보이세요? 여기다 뭐라고 써요? 등록번호. 빛의 속도로, 이건 어렵지 않으니까. 상호, 성명, 업태, 전화번호. 어려운가요? 어려운가요? 아니요. 그 다음에 여기 D의 7번지에 종목 이렇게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열은 조금 늘려보죠. 슝. 열의 너비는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B열과 C열의 경계선 여기다 갖다 놓고 A 지금 현재 여기다 갖다 살짝 마우스를 누르면 현재 너비 8.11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늘리면 돼요. 너비 늘어나죠? 예, 이렇게 늘리는 거예요. 해보세요. 자, 이렇게 가능합니까? 네, 이겁니다. 그리고 여기 여러분 B의 4번지부터 E의 8번지까지 이렇게 범위를 잡아보세요. 잡고 글자 크기 12 너무 커요. 글자 크기 9 바꿔봅시다. 오, 9로 바꿨어요. 자, 됩니까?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이 가운데 정렬을 또 많이들 하시는데 가운데 맞추면 이거거든요. 일단 한번 눌러보세요. 누르면 이렇게 돼요. 아, 모양이 이쁘지 않다. 그죠? 이쁘지 않죠? 그런 까닭에 가운데 맞춤보다는 균등 분할을 더 많이 사용하시는 겁니다. 균등 분할은 어디서 합니까? 이러시는데 자, 범위 잡아보겠습니다. 자자자자 이렇게요. B의 4번지부터 B의 8. 그리고요. 종목도죠. 종목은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하면 됩니다. 그럼 범위 다 잡힌 거예요. 자, 잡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서식에 대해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컨트롤 키하고 1, 숫자 1입니다. 이거 누르면은 셀 서식 대화 상자가 떠요. 뜨죠? 예. 그러면 맞춤 그룹에 오세요. 맞춤은 세로 쓰기 하는 거? 맞아요. 여기 세로 쓰기도 있고 셀 병합도 있고 다 있어요. 자, 오세요. 맞춤 그룹에 보면은 바로 여기 있어요. 여기 보면 가로 세로 보이죠? 이 가로 가운데는 뭐냐면 말 그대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이게 가로예요.
그럼 세로는요? 세로는 글자를 이 셀에 이렇게 세로 방향 있죠? 그래서 위에 붙게 하느냐, 아래 붙게 하느냐, 가운데 오게 할 거냐, 요거예요. 예? 그러면 자, 가로 가운데가 아니라 우리는 가로에 균등 분할. 뭐라고 써 있어요? 균등 분할 들여쓰기, 요거 고르시면 돼요. 그럼 될까? 자, 일단 보세요. 확인. 어떻습니까? 아, 쫙쫙 늘어나는데, 아, 약간 좀 부담스러운데요. 살짝 안으로 더 모이게 좀 하고 싶어요. 그런 욕심 가지셔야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컨트롤 1 하고 들여쓰기 요거 폼으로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 들여쓰기 현재 뭐라고 돼 있죠? 0. 0이니까 하나도 안 들어가니까 여기 왼쪽 벽, 오른쪽 벽에 딱딱 붙어 있는 거예요. 들여쓰기를 1, 요 정도만 줘요. 1. 확인! 어떻습니까? 브라보, 브라보. 그죠? 된 거예요. 자, 아직 범위 지정 그대로 유지합니다. 왜요? 페인트통 눌러서 기왕이면 색상을 하나 넣어줘요. 자, 너무 진합니다. 부담스러워요. 살짝쿵, 살짝쿵 넣으세요. 바깥에 클릭, 요렇게. 됩니까? 오, 됐어요. 자, 됐으면은 이제 이 등록번호 보이십니까, 여러분? 등록번호 C의 4번지부터 E의 4번지 병합합니다. 병합은 어떻게 한다? Alt, H, 손 떼고 M, C. 병합됐어요? 병합하자마자 서식 복사 아이콘 B자로 두 번 따닥, 4분의 3박자 따닥. 그리고 상호 옆에 클릭, 성명 옆에 클릭, 그 다음에 전화번호 옆에 클릭. 오, 끝났어요. ESC. 다 됐습니까? 그리고 B의 4번지부터 E의 8번지 범위 지정하고, 이거 인쇄를 하면 여러분 지금 이 눈금선 때문에 빨리 구분이 안 돼요. 이거 여러분 인쇄를 하면요, 이 선들 안 보입니다. 예. 얘의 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보기, 보는 건 무조건 보기예요. 보기 메뉴에 표시 그룹의 눈금선 체크되어 있죠? 이거 빼면 이게 엑셀의 인쇄 본 모습이에요. 이렇게 나와요. 아, 됐죠? 그래서 자, 확실하게 보여드리죠. 여기서부터 자, B의 4번지부터 갑니다. 갑니다. 어디까지요? 네, E의 8번지까지 범위를 잡아요. 근데 눈금선이 없으니까 범위 잡는데 조금 망설여지죠? 그래서 눈금선 표시를 해놓는 겁니다. 자, 홈 탭에서요.
여기 글꼴 그룹의 모든 테두리 보이십니까? 띵! 바깥에 클릭. 어때요? 오, 멋있다. 그렇습니다. 자, 제가 등록번호 비록 가짜지만 입력을 좀 해볼게요. 812-11-53078 막 이렇게 입력을 했어요. 엔터 꽝. 대풍 식자재마트, 식자재 몰, 몰이 좀 세 보이죠? 홍길동이 이렇게요. 도소매, 종목은 식자재 뭐 이렇게 썼어요. 전화번호 가로 열고 02 가로 닫고 780에 1000번 뭐 이렇게 썼어요. 제가. 어떻습니까? 딱 보니까 있어 보이죠? 문서가. 그죠? 예. 자, 그 다음은요. 이게 F열 보이세요? F열? 이거 너무 넓어요. 자, 열의 너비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요 경계선 여기서 어떻게 한다? 부드럽게 끌어요. 회사에서 얼마로 각 잡으라고 딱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이거 문서에 물론 회사 내규로, 예? 뭐 거래명세표에 뭐 사이는 뭐 얼마로 해라 뭐 해라 이렇게 철칙으로 나와 있으면 지켜야겠죠. 근데 여러분 얘는요, 여러분이 보기 좋으면 됩니다. 얘가 계산 작업에 뭐 영향을 미친다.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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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 여러분이 딱 봐서 아, 이 정도면 되겠어. 이러면 되는 거예요. 정답이 없어요. 그래도 우리 선배가 그렇게 하라고 여러분 각 잡는 거죠. 예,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느냐. 이 옆 페이지 남은 거 해야죠. 바로 뭡니까? 공급받는 자. 아, 요거. 이건 딱 보니까 어때요? 아, 얘 같은 경우에는 이거 두 줄을 갖다가 하나로 합했어. 그리고 여기 J열까지니까 이만큼을 병합을 했나 보네. 맞습니다. 병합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가 병합을 못합니까? 할 수 있지요. 자, 갑니다. 곧바로. 여기 G의 4번지부터요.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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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이렇게 범위를 잡았습니다. 제가. 그리고요. 병합을 합니다. 어떻게 병합합니까? 네, Alt H M C. 됐습니까? 자, 요렇게. 아, 근데 그 아래 줄도 병합인데요. 그러면 이 아래 이만큼 범위를 잡으세요. 그리고 자, 놀라지 마세요. Alt H M C 눌렀더니 이렇게 돼요. 이게 뭐예요? 이게 한 칸이죠. 병합이 해제가 됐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범위를 잡으세요. 다시 괜찮아요. 잡고 자, Alt H 손 떼고 M C 다시 한번 병합하면 돼요.
오케이? 예. 아, 그리고 테두리 선 있어야겠어요. 전 눈이 너무 아픈데요. 그래요. 눈금선 체크. 어때요? 아, 별거 아니네. 그렇습니다. 뭐든지 알고 보면 별거 없어요. 공급받는 자. 엔터 꽝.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아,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 여러분 범위를 쫙 잡습니다. 슝. 4개. 그리고 병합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Alt H M C. 그리고요. 내 회사 이름이 풍년 주방용품, 예, 이렇게 제가 쓰겠습니다. 풍년 주방용품 도소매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요 밑에 뭐라고 써요? 등록번호 하나만 써주죠. 그 다음에 납품 요청일. 자, 썼습니다. 다 됐나요? 예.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어떤 거 공급받는 자 풍년 주방용품 도소매 이 전체 G의 4번지부터 J의 8번지까지 범위를 잡고 글자 크기 얼마로 해요? 9로. 그죠? 자, 9로 하는데 9로 지금부터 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 여기 여러분 서식 복사 보이십니까? 예, 요거 그대로 우리는 카피할 거예요. 그럼 여기 일단 보시죠. 여러분 여기 업태 전화번호 보이죠? 자, 전화번호 클릭하고 서식 복사 따닥 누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등록번호 납품 요청일. 어때요? 되죠? 근데 밑으로 내려오는데요. 글씨가 ESC. 자, 여러분 G열이 이거는 좁아서 그래요. 열의 너비를 넓혀주면 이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자, 이런 경우 많이 있어요. 열의 너비 조금 늘려볼까요? 짠! 어떻습니까? 아, 그러네. 보세요. 되죠, 여러분? 아, 이렇게 해결을 하시면 돼요. 실제 업무에서는 돌발 상황이 많이 발생하니까요. 자, 그 다음 여러분 요거 세 칸 병합해야 되죠. 어떻게 한다? 네, 대풍식자재물 선택하고, 왜요? 얘랑 똑같이 병합 모양 똑같으니까요. 선택하고 뭐 한다? B자로 두 번 따닥 하고 등록번호 옆에 클릭, 납품 요청일 옆에 클릭. 어때요? 아, 네. 행의 높이도 알아서 조정되네요. 그렇습니다. 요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범위 샥 잡고 요거 두 개 범위 잡으면 되죠. 왜? 여기는 테두리 개선 들어갔으니까 요것만 잡고 모든 테두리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됩니까? 예. 공급받는 자, 여기는 색상 여러분 원하는 대로 넣어보세요. 살짝 쿵.
이렇게 만들면 돼요. 오, 별거 아니네. 네, 우리 이런 실력입니다. 나머지도 써볼까요? 클릭해서 뭐라고요? 뭐 예를 들어 사업자 번호 705-12- 1, 둘, 셋, 넷, 다섯. 아, 4개만 할까요? 네, 요렇게. 그 다음에 납품 요청일 2022- 뭐 9-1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날짜 쓴 거예요. 됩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B의 2번지부터 J의 2번지까지 범위를 잡아보세요. 왜요? 맨 위에 거래명세표라고 쓸 거예요. 아, 범위를 잡고 자, 이만큼 병합할 거예요. Alt하고 H, 손 떼고 M, C. 됐습니까? 예, 그리고 거래명세표. 참고로 요거는 균등분할을 하면 안 되겠죠? 딱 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균등분할하면 너무 정신없겠죠? 이때는 사이사이를 한 칸씩 띄워줘요. 이렇게. 그리고 범위를 쫙 잡아줘요. 왜요? 밑줄 쫙 이렇게 바깥에 클릭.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글자 크기 더 키우려면요. 키우자 키우자 14, 16 이 정도. 16도 너무 커요. 14? 네, 이렇게 굵게 그 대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 사이에 간격 너무 많이 떨어진 느낌이다 하면은 자, 일단 보기에서 눈금선을 빼볼게요. 자, 현재 이런 모양이거든요. 근데 요 사이에 간격이 너무 많이 떨어진 것 같다 하면은 요 삼행 보이세요? 행의 높이를 우리 열간격 조정하듯이 행도 마찬가지예요. 3과 4행 여기 경계에다 마우스를 갖다 놓고 쭉 현재 높이 17.25라고 나옵니다. 여러분은 좀 다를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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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아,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딱 만들어 보니까 느낌이 나 엑셀 웬만하면 다 할 수 있겠는데? 그런 자신감 아주 좋아요. 예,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번 강의에서는 바로 요 내용을 만들어 본 거죠. 거래명세표. 이제 딱 보니까 어때요? 아, 좋아요. 저는 이 강의를 듣고 이제 제 마음대로 이와 비슷한 문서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다음 시간을 또 기약하고 이번 강의의 문 닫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Thank you.